전 최근에 매우 깊은 분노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오, 무슨 분노입니까?
내 친구들이 허세에 빠지고 말았기 때문이죠.
허세라니요.
진실만을 말하는 그런 정직한 아이들이었는데 요새 유튜브인가 뭔가 물들어가지고 허세에 찌들고 말았습니다. <laughs> 어떤 허세냐?
많이 찌들었네.
컵라면에 큰 컵과 작은 컵 있죠. 그 두 개의 맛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라고?
이거 구분 못하는 사람이 있나?
그거 못해?
봉지하고 컵을 구분한다? 그거는 한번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큰 컵이랑 작은 컵 이거 맛 구분할 수 있다고 진짜로.
큰 컵과 작은 컵의 특징이 있습니다.
와,
용기가 다르잖아, 용기가.
용기가 다른 거에서 오는 그 맛 차이가 있어요.
저는 구분할 수 없다 파. 이 친구들은 구분할 수 있다 파. 자, 그래서 오늘의 콘텐츠는 큰 컵, 작은 컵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에야.
안 보여도 맞출 수 있을까 라리라라. 알아보기 쉬운 컵라면, 알아보기 힘들다고 알려진 컵라면 총 4라운드 준비했습니다.
아.
오늘 심플하게 얘네들이 맞히면은 내가 벌칙, 너희가 틀리면은 너희 벌칙.
아, 들어와.
<laughs> 아니 벌칙 아니 벌칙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아니.
벌칙 뭐 네가 받을 거니까.
들어와.
와, 야, 이 뭐야 이거 진짜 그렇게 자신 있어?
역시 파트너로서 손색이 없어요.
아, 벌칙은 틀리면 만나보시죠.
아, 육개장.
누차 말하지만 구분 못합니다 이거. 눈에 정보가 포함돼 있어서 쉬워 보이는 거야.
아, 육개장은 작은 컵이 맛있다고 워낙 유명하지 않습니까?
야,
아, 그건 맞죠.
맞습니다.
그래서 제일 쉽다고 생각하는 육개장을 1라운드에 넣은 거예요. 자, 비주얼 차이 한번 싹 보시죠.
이거는.
지금 냄새만 맡아도 좀 뭐 달라.
어디가 움직이는지 막 보여.
근데 막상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차이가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이게 아주 결정적인 차이네요. 1번 라면 들어갑니다. 자, 하세요.
오, 아, 음,
아주 좋습니다.
음, 음,
<laughs>
자, 1번 라면 시식 완료했습니다.
음,
자, 다음은 2번 라면.
진렬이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아, 음. <laughs> 노랭이도 뭔가를 느낀 것 같구만.
1번 라면의 면이 우리가 늘 먹던 그 맛이었습니다. 작은 컵 육개장. 큰 컵 육개장은 평소에 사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생소한 맛이 났어요.
진렬이의 생각도 한번 들어보죠.
노랭이와 동일합니다. 1번 컵라면이 확실하게 면발에 있어서 가늘고 뭔가 더 꼬들꼬들한 느낌, 작은 사발의 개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고, 두 번째 컵라면은 약간 면발이 조금 굵은 면발이었던 느낌도 나고, 제가 누누이 말했던 큰 사발과 작은 사발의 근본적인 맛의 차이 여실히 느꼈습니다.
작업.
1번 작은 컵, 2번 큰 컵.
그렇습니다.
Yes, yes!
결과는 정답!
와, 아, 근데 이건 너무 쉬웠다.
아,
예.
좀 만들면서 물 붓고 보니까 이 큰 컵이 면이 좀 더 두껍게 불더라고.
예.
어이, 구분 된다니까.
된다니까.
봐봐.
맛도 달라 심지어.
먹어보면 느낄걸?
좀 차이 나긴 하네.
아.
이건 강호에도 구분할 수 있을 정도의, 예, 그겁니다.
제가 조금 방심했네요.
벌칙이 뭐죠? 벌칙 가져와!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벌칙은 이 물풍선입니다.
물풍선 맡겼어?
이게 물사다구와는 달리 온전하게 이 물을 벌칙자가 그대로 흡수할 수 있는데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게 됐네요.
아,
각오해. 이게 너희의 미래의 모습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바늘로 찌르면 되는 거죠?
오, come on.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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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 젖었어. 발끝까지 다 젖었어.
한 방에 내 모든 게 다 젖어.
자,
와, 이게 1라운드라니. 강호이 불쌍해서 어떡해. 이걸 세 번이나 더 맞아야 되다니.
다음은 너희야.
센 라면.
사실은 뭐 한국인 중에 안 먹어본 사람이 좀 드물다고 할 만큼 유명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큰 컵 작은 컵 더 구분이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작은 컵 군대에서 당직 썰 때 진짜 많이 먹어봤습니다.
맞습니다. 그 작은 컵만 찾아내면 됩니다.
강호진 물폭탄 한번 맞았기 때문에
아침에 열심히 드라이 했는데
정말 유감이군요.
근데 항상 좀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차이입니다. 얘가.
좋습니다. 1번입니다.
응? 넌 별건데요?
컵라면의 묘미죠.
이러면 되는데 평가를 못하는 거 아니야?
연달아서 부원과 정수기가 좀 희미한 와 이러.
자, 어쨌든 다음 2번 컵라면입니다.
Come on.
좋아 좋아.
와, 좀 슬슬 헷갈리기 시작하네.
응? 이거다. 제가 군대에서 늘 먹었던 그 작은 컵이 이번에서 맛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 당직의 라면이 1번에서 좀 느껴졌는데 말입니다.
달렸다!
일단 면의 어떤 느낌이나 이런 게 작은 면 같은 느낌은 좀 더 2번이었던 것 같긴 해요. 컵라면의 특유의 그 종이컵 향 같은 거.
응.
그게 1번에 좀 많이 느껴졌거든요. 근데 이게 큰 컵에서 많이 느껴지는 게 있거든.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1번이 큰 컵이긴 하겠다, 느낌이. 2번으로 그러면 작은 컵을 한번 저 따라가겠습니다. 당신이 또 저보다 당직을 더 많이 섰을 테니까.
아, 저를 믿고 그러면 2번으로!
오케이, 2번!
2번 작은 컵!
2번이 작은 컵.
Let's go!
정답!
와!
와, 나이스! 아, 노랭이의 감을 따라가길 잘했다.
와, 어떻게 맞힌 거야?
와, 당직 저 진짜 맛있었습니다. 작은 컵이 좀 더 진한 라면 스프 본연의 맛이 좀 더 진한 것 같아.
야, 이거는 노랭이 더 많이 했으면 좀 힘들었겠다.
자, 뭐 어쨌든 또 벌칙하러 가시죠.
내가 고안한 벌칙. 내가 두 번이나.
아니, 이럴 거면은 그냥 나중에 4번 연속 이렇게 받자.
그래, 한번 몰아서 해. 내가 정립해 놓을래.
아니? 웃기는 소리. 이게 내 마지막이니까 이마에 갖다 대고.
아, 요렇게.
응.
좋아요. 야, 내 친구 괴롭히지 마! 호이! 나중에 이 옷 나중에 짙은 회색으로 바뀌겠는데?
<laughs> 머리가.
야, 니 좀 잘생겨졌다.
야, 이거 90년대 밀레니엄 스타일 1세대 아이돌 머리다.
아, 그래? 기분 나빠.
세 번째 튀김 우동.
3라운드는 이제 맵지 않은 국물 튀김우동입니다.
근데 점점 잘생긴 말짤 그 아세요? 약간.
아, 뭔지 알아. 아, 뭔지 알아.
맵지 않은 국물이기 때문에 요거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로 SNS에서도 요거는 좀 구분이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이 좀 있어요.
아, 진짜? 튀김우동 작은 컵은 한 번도 안 먹어봤고 큰 컵은 중학생 때 PC방에서 많이 먹었습니다.
응.
맞아요, 맞아요.
일단 우리 뿌독이들한테만 내부 먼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 작은 컵?
와, 이거는 디테일로 구분해야 될 것 같아. 일단 건더기가 아까 신라면처럼 좀 다를 거란 말이지.
아, 근데 건더기는 안 먹여주더라고.
면에 다 들어있어요, 여러분. 건더기 아껴서 내가 먹겠니?
이거는 진짜로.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지. 자, 1번 라면부터 가겠습니다.
아, 냄새는 똑같은데?
건더기를 드리겠습니다.
건더기는 원래를 작았나? 작은 컵이라서 작은 거 아닐까?
자, 2번 컵라면입니다.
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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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아,
아,
뭐 약간 소믈리에처럼 약간
생각보다 맛 차이도 안 나네.
건더기도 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더 작은데.
아, 냄새가 똑같다.
<laughs> 아, 입에 넣고 살짝 당황한 것 같은데요.
아니요.
오, 노랭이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가? 됩니까?
2번이 조금 더 면이 굵다.
자, 건더기도 한번 드리겠습니다.
건더기는 잘 모르겠다. 진짜 라면 맛 자체는 되게 흡사해가지고.
예. 야, 얘는 맛 차이가 진짜 안 나네. 육개장 완전 달라요.
근데 면이 확실히 제가 느끼기에는 2번 컵라면이 조금 더 두껍다 보니 그 밀가루 맛이라는 게 훨씬 더 많이 느껴졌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 이제 신라면의 케이스에서 좀 이제 학습이 좀 됐습니다. 이 농심 계열의 작은 컵과 큰 컵의 패턴을 좀 약간 지금 숙지를 했거든요.
아, 맞다. 같은 농심이구나.
지금 거의 신라면 큰 컵의 패턴이 방금 먹은 2번이랑 느낌이 비슷했습니다.
결정됐습니까?
좋습니다. 1번 작은 컵.
2번이 큰 컵.
정답!
자, 확인하시죠.
예! <laughs> 예!
아, 우리 잘생긴 말.
또 잘생겨진 시간이다.
<laughs> 가시죠.
아, 오늘 콘텐츠 두 개 찍는다 이거.
뭐 약간 강호이 괴롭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참고로 이건 강호이가 하자고 한 겁니다.
예, 저는 가만히 있어. 그냥 구별이 된다고 한 것뿐인데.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다 한번.
아, 완전히.
다 젖을 텐데?
가스까지 갈아입으려고!
와, 야 이거 진짜 싹 다 젖었어.
와, 이걸 지렸다.
야, 바지 다 젖었다, 야.
이게 바로 물풍선 벌칙입니다, 여러분.
아,
아, 잘생긴 말 보고 싶었는데.
하지만 아직 우리에겐 한 번의 더 기회가 있어.
한 번만 터뜨리고 싶다. 이거 한 번만 터뜨려도 다 끝이야. 다음은 진짜 난이도 극상이라고 불리는 진짜 그 친구입니다.
와,
진.
아이고야.
와, 옆에서 습기가 느껴진다.
자, 마지막 극강의 난이도라고 불리는 진라면입니다.
오.
이게 우리처럼 컵라면 큰 컵, 작은 컵을 막 비교해서 먹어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제일 힘들다는 글이 여러 개 있습니다.
아, 이 지금 보시는 이 라면이
아,
응.
가장 구분하기 힘들다고 합니다.
검증된 거구나.
아, 근데 진라면은 컵라면으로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무라, 맞아요.
1번 라면입니다. 자, 그리고 특이점은 이때까지 소개드린 컵라면 중에 오뚜기는 최초입니다.
오케이.
봉지랑 냄새가 다르네?
컵 특유의 그 향이야.
먼저 먹어본 바로는 뭔가 큰 컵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2번 들어와.
자, 2번 컵라면.
갑니다.
2번 들어봐. 야, 냄새 똑같아. 와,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아, 뭔가 다른 것 같으면서 비슷하고. 아, 맞다.
왔다고?
제 첫 느낌대로 1번이 큰 컵, 2번이 작은 컵입니다. 제가 1번 큰 컵을 먹었을 때 봉지라면을 먹을 때와 같은 도톰한 면발의 느낌이 났습니다.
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럼 맛적인 부분에서 2번? 예.
2번이 좀 더 작지 않나?
맞아, 2번이 좀 셌어요. 간.
지금까지 작은 컵이 좀 더 자극적이었어.
그렇다면 이거는 간이 좀 더 센 게 작은 컵이 맞지 않을까라는.
그러면 결정 났습니까?
큰 컵, 작은 컵!
1번이 큰 컵, 2번이 작은 컵.
마지막 결과. 정답!
봐봐! 내 구분 가능하다 했잖아!
아, 노랭이는 계속 먹자마자 바로 그냥 오! 이러면서 알아챘어.
아, 차이가 있다니까요. 우리가 늘 먹던 그 맛이었습니다. 면이 굵다. 그 작은 컵이 2번에서 맛이 느껴졌습니다. 아, 근데 진짜 컵라면은 진라면 처음 먹어보네.
국물로 먹으니까 다르다, 야.
자, 여러분, 이렇게 큰 컵과 작은 컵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
묵직해.
오늘 영상
가자, 잘생긴 말.
가자, 잘생긴 말.
어떻게 이러냐고, 어떻게 이러냐고. 짰지?
오늘 알았다고요.
셋이서 짰네.
안 잤어.
뭐 어떻게 하기로 했어?
안 잤어.
앞, 앞, 뒤로 하기로 했어. 어떻게 하기로 했어? 뒤, 앞, 앞이야 뭐야?
안 잤어. 아니, 먹여주는 건 넌데 내가 어떻게 자.
아, 저희도
야, 마지막에 두 개 가져와.
오, 쌍. 이게 우리 분까지 많이 만들어놨더라고.
아.
비정상한 거 아니죠?
빈정이 왜 이상해? 이왕 하는 거 시원하게 한번 바뀌었다는 거지.
오,
아, 약간 아!
무엇에서 갈까요?
너희들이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잘 가.
자, 하나, 둘, 셋. 아!
왔다!
왔다!
잘생긴 말.
와, 이게 되네.
결국 우리 친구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제 친구들은 허세를 부리지 않는 정직하고 올바른 아이들이었어요.
아, 네.
친구를 너무 의심하지 맙시다.
아, 좋은 교훈이.